해돋이 끝나고 린이 빼대기 죽인지 굉장히 유명하답니다. 그래서 여기 왔는데 진짜 사람들 많네요. 계속 들어와요, 사람들이. 젊은 사람들도 와서 먹고. 매년 해돋이 끝나면 이걸 먹으러 오는데, 그냥 죽은 죽인데 왜 후춧가루를 굉장히 많이 섞은 그 후춧가루 죽. 예. 아침마다 오면 매년 해돋이 끝나고 이렇게 오면 줄 서서 자리도 이렇게 빈자리 나면 그냥 앉아요. 예. 근데 이게 아침에 먹을만 해요. 그냥 한 그릇 먹을만 합니다. 그러니까 나오면 한번 다시. 니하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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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하오. 일이 다 모이네, 친구들이. 나왔는데요. 이건 뭐 색깔은 팥죽 같은데 사실은 그냥 후춧가루죽. 예. 요 위에다가 상차이까지. 저는 상차이를 좋아하니까. 그때 왜 우리 먹었던 죽, 그거지 뭐. 그 다음에 이 튀김. 이거를 여기 담아서 같이 먹는데 1년에 한 번 먹습니다. 1년에 한 번. 아, 이 줄은 계속 그냥 계속 이렇게 줄을 서 있어요. 이 친구들이 다 우리 아는 친구들. 네. 자리 확보하느냐고 난리네요. 여기도 우리 또 친구들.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이 안에 이게, 네. 소고기.
现在没口了。
소고기 후추 맛. <laughs> 계란도 하나 득템. 이 호떡 같은 거는 그냥 뭐 들었어? 왕 호떡이네, 왕 호떡. <laughs> 새해 첫날부터 복을 먹습니다. 말끔하게 다 먹었습니다. 와, 아직도 그냥 사람들이 많네. <clears throat> 아, 사람들이요 계속 찾아오네. 어? 조찬, 니, 칭장, 아, 쌍관, 창관, 우찬. 무슨 뭐 한국에 무슨 빼대기 죽도 아니고 그냥 후춧가루에 소고기 넣고 죽 끓인 건데, 아, 계속 사람들이 찾아와서 앉아서 먹는 것도 편하진 않네요. 오늘도 중국 산동성 일조시에서 해돋이 끝에 중국 친구들이 오늘은 또 이 집에서 모여서 죽을 한 그릇씩 먹자 그래서 죽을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다들 2023년 계묘년 다들 건강하시고 하는 일 다들 대박 나시고 제일 우선적으로 마음이 평화롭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